네, 안녕하세요. 골프 클래시 마스터 NEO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아래 매뉴얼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5개의 매뉴얼을 보시면 맨 왼쪽에 선물 상자 같은 아주 기분 좋은 그 아이콘이 하나 있어요. 그거를 클릭해 보시면 여기 페이스북 연결, 뭐 무료 플래티넘 상자를 준다고 이렇게 꼬시고 있어요. 그죠? 이제 페이스북으로 연결하시면 페이스북 친구분들과 같이 플레이를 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그런 어떤 그 코인 획득 방법이 페이스북을 연결한 후에 이제 좀 이제 그 뭐 서로 선물 받기 뭐 요딴 거 하면서 코인을 초반에 무료로 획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페이스북 연결 뭐 요건 이렇게 이제 뭐 마무리하고요. 마트를 설명하기 전에 리플레이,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경기를 이제 제가 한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리플레이를 맨 우측에 트는 그런 어떤 뭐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죠. 있고요. 만약에 이 샷이 막 인생샷이야, 막 너무 멋있어, 막 반했어, 이러면 여기 왼쪽 하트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 우측, 여기 우측 하트 뭐 이렇게 뿅뿅 하는 거에 저장이 됩니다. 이거를 평생 아주 뒤질 때까지 계속 보실 수 있어요. 이거 삭제할 때까지, 접을 때까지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일단 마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게 또 중요하거든요. 자, 클럽 카드 상점이라고 처음에 딱 나옵니다. 이 말 그대로 세 개의 새 클럽이 매일 여기 나오고, 15시간 13분 남았다고 여기 이제 나오는데요. 매일 이제 리프레시 됩니다. 이제 그 24시간 계속해서 이제 다른 클럽들이 나온다는 얘기죠. 24시간 하루에 한 번씩 리프레시 되고요. 이제 여기 일반 웨지 일반 거, 쇼트 아이언 희귀, 롱아이언 영웅, 이렇게 일반 희귀 영웅 이렇게 각각이 하나씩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일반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제 제가 이 세 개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새 클럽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새 클럽을 구매 시에는 일반은 5개, 아파치, 뭐 이거 이제 희귀는 이제 50개, 영웅은 500개인데, 이거를 이미 내가 갖고 있는 클럽이다 이러면 그것을 개수를 추가할 때, 그러니까 구매하고 싶을 때 여기에 떠 있는 보석 개수는 달라져요. 그건 어떻게 달라지냐? 일반은 5개가 아닌 1개, 희귀는 10개, 영웅은 100개로 줄어듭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1개, 10개, 100개로 줄어들었죠. 자, 이렇다면 저는 이거 이제 다 이제 최대 업그레이드라 이제 뭐 구매하지 않는데요. 자, 이것은 보석이 한 개인데, 이 보석이 여기 맨 아래 보시면 100카드가 이게 100개까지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뜨면요. 근데 이 한 개가 계속 100개냐? 아닙니다. 이거 일반 카드 같은 경우는 한 개 살 때, 처음 한 개 살 때는 한 개, 두 번째 살 땐 두 개, 세 번째 살 땐 세 개, 이렇게 한 개씩 증가합니다. 좀 상술이 있긴 한데요, 그죠? 이게 그렇게 증가해요. 뭐 어쩔 수 없이 하여튼 뭐 이게 뭐 하여튼 이렇게 뭐 상수를 써놨습니다. 자, 이제 희귀 같은 경우는 10개인데 그 다음 이제 한 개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50카드가 남았죠. 50카드를 다 살 때까지 4개씩 증가해요. 10개, 두 번째 카드 14개, 세 번째 카드 18개, 이런 식으로 4개씩 증가를 하고요. 영웅 카드는 이제 20개밖에 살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100개, 두 번째는 120개, 세 번째 140개, 20개 간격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약간의 이제 그 보석이 조금 보유를 한 상태에서, 아, 내가 이거 겁나 필요한데 이거 업그레이드를 무조건 좀 하고 싶은데 이거 좀 사고 싶다, 그럴 때 이제 요 상점을 애용하시면은 아주 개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벤트템이 나와요. 이벤트템. 이거 다 이벤트 오퍼라고 써져 있는 거 다 이벤트템입니다. 이벤트템이 이것은 무엇이냐면 2주마다 한 번씩 열리는 매 토너먼트 대회마다 요 토너먼트 기간 동안에만 요거를 구매할 수 있게 이벤트 요렇게 이게 묶어서 팔아요. 따로따로 안 팔고. 약간 이것도 또 이제 상술이 있죠. 이 골드 상자는 말 그대로 상자고요. 이 뭐 여기 보석 한 통, 이 500개를 준다는 소리고요. 이 오리진 볼, 이것은 이 대회의 스페셜 볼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회 때 등장하는 매 대회 때마다 모든 스페셜 볼이 달라집니다. 능력치도 여기 바람 저항, 뭐 사이드 스핀, 파워 이렇게 있는데요. 능력치도 다 달라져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리미티드 에디션 볼이 이제 이 그 이벤트템으로 나오는 거죠. 이 약간 꼬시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 능력치가 그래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그거는 좀 가끔 이제 정말 이제 좋은 공이 나올 때는 저도 이제 구매를 하는데요. 어쨌든 저쨌든 간에 보석과 이제 따로 공 이런 거 따로따로 사지 마시고 이제 상자도 좀 먹고 요 대회 때를 통해서 이벤트템을 현질하는 게 아주 나름 개꿀입니다. 자, 이 신규 계정에서의 이제 마켓을 다시 들어가 보자면 여기 상자, 골드 상자, 플래티넘 상자, emperor 상자가 여기 이제 세 개가 이제 구매할 수 있도록 나옵니다. 여기 위에 골드 상자, 이제 각각 상자의 위에 보시면 투어 1이라고 적혀 있어요.
요거를 이제 가끔 이제 요거를 이제 사고 싶을 때가 있어. 이제 사고 싶을 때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골프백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자, 여기 드라이버를 봅시다. 드라이버를 보면 여기 지금 투어 이제 로켓, 이 로켓, 요 우드를 볼게요. 우드를 보면 투어 1, 2, 3, 4, 5, 6, 7, 8, 7까지 이렇게 잠겨 있어요. 그죠? 이것은 투어 1, 이제 대재앙은 투어 7, 수평선은 투어 1인데 아까 그 상자, 그러니까 대재앙이 끝판템이니까 제일 좋겠죠. 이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요. 아포칼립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아까 그 상자를 아무리 수도 없이 계속해서 미친 듯이 깐다고 해도 투어 7 상자는 안 나옵니다. 위에 투어 1이라고 적혀 있으면 투어 1 클럽들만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요 로켓, 지금 이거 막 초록색으로 막 이렇게 막 자기 점프 뛰겠다고 이거 뭐 뿅 하는 거, 요 로켓, 요게 투어 1이고요. 수평선, 이 죽음의 신, 이 뒤질신이라고 하죠. 자, 아파치, 화살, 러프 커터, 조난자, 요렇게 투어 1템이 요 마켓, 이 상자, 요 상자를 구매하시면 고템만 나오는 거예요. 고템만. 고템만 나오는 겁니다. 여기 뭐 카드 48개, 희귀 뭐 이렇게 영웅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고템들 위주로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어 1에서 사면 완전 개손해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투어 1은 왜 찍혀 있냐면 제가 현재 플레이할 수 있는 1대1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투어가 투어 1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요거를 이제 뭐 승을 계속 좀 이겨서 이제 투어 3, 4, 5, 6, 7 뭘 해가지고선 요 7까지 뚫으셔야 나중에 여기 내 골프백에 있는 요 투어 7의 템들이 아주 랜덤으로 다양하게 나오는 것들이에요. 네, 나오는 거예요. 자, 요 상자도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투어를 뚫을 때마다 투어 2, 3, 4, 5, 6, 7, 8, 9, 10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자, 여기까지 마켓에 대한 설명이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클럽과 공의 사용도, 이제 클럽에 대한 어떤 능력치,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골프 클래시 마스터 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